당신의 재산가치에 행운을 드리는 곳, 당신을 위한 황소부동산에서 센텀비스타동원 일 차 백구 D타입 구조를 소개합니다. 깔끔한 모습의 현관이에요. 오른편에는 우산과 함께 보관할 수 있는 붙박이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팬트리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수납이 가능해요. 내부로 들어와 왼편으로 보시면 첫 번째 침실을 만날 수 있어요. 방으로 들어서자마자 정면으로 매립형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넓고 쾌적한 침실 크기로 자녀들이 이용하기 편리한 공간이에요. 두 번째 작은 침실입니다. 앞서 보신 침실보다 조금 더 작은 크기의 공간이고 전신 거울이 함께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침실을 나와 맞은편으로 보시면 욕조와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이 나와요. 세 번째 침실이에요. 마찬가지로 넓고 쾌적한 공간이고 따로 가구를 두지 않은 공간이라 침실을 꾸밀 때 큰 제약 없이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공간이며, 앞서 보신 침실들과 함께 단지와 도심뷰를 볼 수 있는 넓은 창이 있어요. 침실 맞은편에는 틈새 공간을 활용한 매립형 붙박이 수납 공간을 만들어 생활용품들을 깔끔히 보관할 수 있도록 하였어요. 공간이 많아 다양한 수납이 가능하겠죠? 바로 옆으로 보시면 안방이 위치해 있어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공간에 큰 사이즈의 가구를 들여도 여유 있는 크기랍니다. 침실 옆으로는 발코니로 이어지는데 에어컨 실외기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침실 내부에는 드레스룸이 있어 의류와 가방, 모자 같은 패션 아이템들을 함께 보관하기 좋으며, 여유로운 수납 공간으로 미용 도구들을 보관할 수 있는 화장대와 맞은편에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욕실이 있는 파우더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답니다. 침실을 나오면 바로 마주하는 주방이에요. 화이트와 블랙 색상으로 깔끔함을 준 모습으로 기역자형 구조의 싱크대와 아일랜드 식탁으로 구성되어 있고, 인덕션과 멀티오븐 같은 주방 가전들이 설치되었어요.
주방 한켠에는 다용도실과 비상대피 공간이 함께 있는 모습이에요. 거실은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로 층고가 높고 가족들이 여가 시간을 보내기 좋은 넓은 공간이랍니다. 창밖으로는 단지와 청량감을 느낄 수 있는 백산이 보이는 뷰예요. 이상 센텀비스타동원 일 차 백구 D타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센텀비스타동원 대표부동산 황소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일 칠오오 육공공삼 번으로 연락주세요.